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울산큰고래 GTA5 기획 컨텐츠 박냄의 작품 타이탄 폴. 아버지 타이탄 떨어져유.
떨어져유.
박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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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이크.
박냄.
들려요? 들려요?
들려.
요번 컨텐츠는 지금으로부터 3달 전에 진행한 타이탄 등산 데스런의 후속작입니다.
네. 후속작.
아, 예.
네.
그래서요?
이번에는 지난번과 다르게 Last Team Standing이고요.
어허.
문제는 이건 이제 생존 게임입니다.
H1Z.
아, 생존 게임 뭐 자신 있죠.
생존 게임.
그래서 아무튼 타이탄이 떨어지는 시간이 있고 이제 그 시간이 지나면 이제 모두 다 근접전이나 총으로 다 죽여야 됩니다.
이야.
문제는 테스트에는 비행기가 아마 처음 시작하고 10초 뒤에 떨어졌는데요. 그 인터넷 사정으로 이게 좀 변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
아, 변수까지 제작자도 모르는 변수까지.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떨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시작하고 시간 지난 뒤에 떨어질 수도 있어요.
랜덤이네.
네, 랜덤이에요.
아, 그때 그때 달라요.
케바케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타이탄 폴. 타이탄으로부터 생존하라. 출발하죠.
출발.
네. 야, 박냄 가슴에 개지렁이 있어.
왜 뭐야,
야야야, 뭐 시작부터 떨어지는데?
근데 지난번보다 한 번에 떨어지네.
아, 뭐야?
이거 피하는 거 맞아요?
피하는 거. 야, 피해서 무기 먹어야 돼. 무기 먹어야 돼. 무기.
모기야 잘 있거라.
살려주세요. 저 파편 날라와요.
저 이상한 데 왔어요.
프레임 드랍 너무 심해. 프레임 드랍 너무 심해.
자살하면 돼, 자살.
무기 먹어야 돼. 무기 먹어야 돼.
어딨어?
아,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어?
아, 앞이 안 보여.
잠깐만.
야, 프레임.
아이, 뭐야 이거.
잠깐만, 갇혔어. 이씨, 개 무섭다.
살려줘.
쟤 개 무섭다.
다 떨어졌다.
다 떨어졌나? 다 떨어졌나?
무기 어디 있어? 무기.
아니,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어. 아니, 아직 남았어. 아직 남았어.
아, 잠깐만.
안 돼. 무기.
나 죽어.
아, 어디야? 여기 어디야?
무기 먹을 순 있을까요?
무기 먹을 수 있을까 이거?
왜 나 혼자지?
월드쿤. 야, 살았어 나.
다들 무사해. 우리 팀 무사해.
I'm dead, I'm dead.
날치형 살았네. 날치형 살았네. 나렘. 아, 뭐야?
살고 싶어.
나렘 어디에요?
나 루도빅이 지금 나 쏘고 있어.
어디? 총이 없어. 아. 아.
살고 말 거야.
잠깐만. 잠깐만. 그로디망. 아, 잠깐만.
아, 울산 그거래.
형님 이제 가셔야죠, 형님.
아니, 아직 타이탄 안 떨어졌는데.
타이탄 떨어졌.
아, 독이다. 누가 내 동생 괴롭히냐?
야, 어째 불리해.
와.
박래가 불리해.
이리 와.
야, 너 혼자야.
이 새끼 중구가 시키드나 이 새끼야. 중구가 시키드나. 중구가.
경찰들 농가에 지금 날아나는 거예요.
뭐래?
중구가 시킨다.
박냄 있어, 박냄 있어, 박냄 있어. 박냄 자식아!
자살했어.
뭐야?
밑에 떨어지시면 자동 벽으로 내려가거든요. 거기서 자살.
타이탄 하나 남아서 떨어진다. 잘 피해야 돼, 잘 피해야 돼.
이때다, 이때다, 이때다.
지금 무기 먹어야 돼. 지금 무기 먹어야 돼. 지금 무기 먹어놔야 돼. 지금 무기 먹어놔야 돼.
가서.
뭐라도 먹어야 돼. 아니, 무기가 어디 있는 거야?
네.
잠깐만.
뭐야?
아, 중앙에 있으면 위험한데.
앞이 안 보여.
물 탄다, 물 탄다.
뭐야, 왜 다 죽어? 왜 다 죽어?
야, 뭐야? 뭐야? 야, 지금.
야, 거기 저팀 다 죽었어.
야, 지금 야, 상추랑 나랑 뭐 둘밖에 안 남았어. 우리 팀 뭐야?
저팀.
야.
싶어.
나 항문에 비행기 조각 넣었어.
뭐야, 가만히 있는데 다 죽어 저기.
우리 팀엔 젤리언이 남아있다.
우리 팀 젤리언이 있다.
젤리언 곧 죽겠는데?
젤리언이 있는 한
젤리언 파편에 붙였어요.
이놈들 덤벼라!
과한 설정의 젤리언.
타이탄 하나 떨어진다. 타이탄 하나 떨어진다.
가겠어! 우와!
골랐습니다.
아, 멍청아.
톡.
뒤에 갑자기 날라와서 당황했어요.
이렇게 갈 줄이야.
이거 너무 빨리 끝나는데요.
부표 옆에.
유념을.
아, 부표 옆이요?
부표 옆에 있으면 살 확률이 높겠군.
야,
좋아, 일단 저기 앞에 있는 총을 먹고. 좋아, 쨘다.
먹고.
좋았어, 총을 먹고. 아! 아, 이거 욕심 부리면 안 돼. 욕심 부리면 안 돼.
<laughs> 엄청 죽어.
아, 타이탄이 바로 내 옆에 떨어졌어.
Raindrop, raindrop.
헬기가 떨어지더라.
저기 떨어진다.
나 좀 살려줘.
안 맞겠죠.
나는 나이프가 있지.
무기.
심장을.
지금
무기가 파편에 묻혀서 못 먹어요.
암모장, 암살, 암살, 암살.
아, 걸려.
녀석의 심장을
암살.
앞이 안 보여.
코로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죽였어.
뭐야?
죽이긴 했어, 죽이긴 했어.
뭐야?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아파, 아파.
뒤에 루도빅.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저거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아니, 지금.
뭐라 장수 발생.
아, 타지 마.
죽을 것 같아.
자, 칼침, 칼.
하고.
야, 너무 야, 어디로?
뭐야?
야, 어디로? 어디야, 야?
나 어디 가는 거지?
뒤에 볼도쿤, 뒤에 볼도쿤.
나 어디다 주먹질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 좀, 야!
뭐야?
무기 어디 있어, 무기?
오지 마.
월도 형 도와줄게요.
볼도쿤.
지금 칼침.
그렇지. 죽여, 죽여. 한 방 더.
야, reloading.
나에게는 총이 있다.
영혼을 담아서 쏴.
하면서. 야, 우리 저펄이 뭐하고 있냐? 아, 우리 저펄이 뭐하고 있어?
저 총이다.
뭐야 저거.
다 죽었어.
저거 쓰러졌다. 타이탄에 쓰러졌다.
뭐야?
야, 저펄이 왜 다 죽어가? 체력 먹어, 체력 먹어. 저펄아 어디 갔어? 뭐야? 얘 어디 갔어?
야, 일로 와.
오지 마세요.
일로 와.
직원입니다.
일로 와.
안 보여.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뭐야, 원거리에서 죽였어.
아, 뭐야?
정말 정신없다 이게.
아, 이거 진짜 진짜 개빡세네.
한잡하다.
야, 부표 옆에만 서 있어도 끝까지 살아남아.
아, 부표 옆에 계속 있어야겠다. 아, 내 머리는 왜 자꾸 대머리인데 가르마가 타져 있지?
대머리. 아, 그거.
너 그거 자고 있을 때 애들이 매직으로 채워놓은 거야.
일단 저거 먹고 째끼는겨. 오케이, 됐어 됐어. 난 살았어, 난 살았어, 난 살았어.
오케이.
생존한다, 생존한다.
박래미, 박래미, 박래미.
것이다.
바로. 어, 뭐야? 어, 뭐야? 오.
What the fuck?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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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내가 생각하기에 여기가 제일 안전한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와, 위에 어마어마하네. 저거 다 떨어지면.
아이고, 날씨 참 좋네. 위에서 타이탄 떨어지고.
저거 우리가 쏴서 떨어뜨릴 수 있냐?
꺼버려.
야, 안 돼, 안 돼.
핵개판이다, 핵개판.
쐈다, 쐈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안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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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지 마.
우리 계속 살아남는데 신기한데?
야, 씨, 저거 튕겨난다, 튕겨난다.
살아남는데?
와,
야, 박래미 옆으로 가, 박래미 옆으로.
움직여볼까?
좋아, 이제 슬슬 사살해볼까?
아씨.
쟤 버그로 내려갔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씨, 총알 다 썼어 벌써.
말도쿤.
뭐 했다고 총알 벌써 다 썼지?
나 어디 있는데?
아사 부가.
사살한다. 잠 칼만 먹으면 되는데. 모장이가 여기 저참을 쥐고 있다.
잠깐만.
잠깐만. 못 일어나.
형, 제 시체에 칼 있어요.
어디? 시체 칼 있어? 없는데?
거기다 숨겨놨어요.
뭐야 이거?
없어, 없어, 없어. 너한테 있는 건 고추밖에 없어. 레아이다이랑 박냄 남았다.
저는 밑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좋아, 전설의 죽방전 해주지. 박냄. 박냄한테 무기가 뭐 있나?
박냄님, 당신은 사형입니다.
이리 오세요. 위험해요.
방금 뭐죠?
제가 누군지 알아요? 이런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 이런 사람.
박냄.
박냄!
좋아, 좋아. 횟집 만들었습니다. 횟집.
뒤질래?
복수를.
이게 바로 목탁이죠.
목탁. 이번에도 얼른 총 먹고 부표 뒤에 숨어. 야, 부표. 야, 쟤는 부표 안에 숨어 있냐?
나 총 먹고.
아, 야, 니네는 위아래도 없냐? 니네 위아래도 없어? 나 칼이면 만족해.
바로
숨어, 일단 숨어, 일단 숨어.
스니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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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가자 가자.
잠깐만. 야, 타이탄이 내 부표를. 잠깐만.
이 늙은이 오래 살고 싶어요.
대체 무슨 컨셉이야?
아니,
왜 저렇게 늙은 컨셉이지?
받기 힘들어.
야, 방금 미친놈아, 뛰지 마.
위험해.
칼.
와, 아니야, 이토록 개판인 컨텐츠가 정말 처음이야.
아, 진짜 무섭다. 와, 우리 살아남을 수 있을까? 저기 흔들려, 저기 흔들려. 야, 근데 우리 많이 살아남았다. 쟤도 많이 살아남았네.
살아남았어요.
다 안 죽었어요.
야, 이제 슬슬 싸움을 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아, 하지 마로요.
오케이, 출발.
없어요.
지금 나가는 거 위험한데.
왜요? 아직 안 끝났나?
좀 위험해, 좀 위험해. 아, 지금 간다.
저렇게 긴장 안 되는 간다도
꺼져.
야, 저펄이 죽게 내비두자.
죽였어요.
잘했어.
저 무공훈장 좀.
아, 우리 팀이구나. 뭐야? 이씨.
나 꼈어요, 꼈어요.
아씨 뭐요? 아씨 뭐요?
뭐긴 뭐야? 사랑의 교미지.
왜 이렇게 잘 도망가시지 좀. 맞추기가 힘들어요.
와, 이거 왜 이래 이거
발정 옆에 저
이거 먹어야겠다 일단. 총 먹고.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젠장 왜 총 먹었어?
다로컨!
울산 비글!
앙! 선빵 필수. 앙!
아, 박남!
아, 뭐야! 아, 뭐야!
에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꺼져.
에헤.
아, 꺼져.
안 돼.
아, 선빵 필승.
뭐야? 어디 가서?
어디 가셨어?
어디 갔어요?
어디 가셨어요?
난
2대2야, 2대2야.
2대2다, 2대2다, 2대2다. 돌아와, 종국아 쉐케더나.
중국어 시키던데요.
아, 맞나.
아, 그렇구나.
바로 결제 이용했는데요.
야, 왈도쿤 뭐야? 야, 쟤 뭐야? 야! 너 이리 와, 이 자식아!
경기 바깥이에요.
너, 이 자식, 너 내가 지옥까지 쫓아갈 거야.
우리 태형 와봐라!
너, 내가 분명 말해서 죄는 짓지 말라고 했지, 내가. 어?
돈을 어디까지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
노렸다! 안경 벗었고!
뭐?
우와, 살았어!
뭐야, 쟤?
야, 거기서! 따라야!
종국아! 종국아 새끼들아!
자살했어.
왜 자살해요?
어? 왜 자살을 해?
야, 왜
자살해요?
어?
난 밑에 있다, 덤벼라!
밑에 있으면 자살해야 돼요.
밑으로 오라.
밑에선 죽으셔야 돼요.
야, 너 총 맞아.
아, 완전 왜 뛰어내렸어?
어디 있어?
야, 레알이.
룰은 지킵시다, 젤리언 형님.
레알이 너 거기 마지막으로 그렇지.
저 형 힘들어.
진짜
질리언.
간다! 남자답게 정면 돌파! 야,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베인 것처럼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괴롭다.
누구세요?
아, 뭐야? 내가 사는 것이지 세상에 나.
원래 하니까 막
뭐 하세요?
우리도 돌진한다.
야, 뭐야?
영웅봉색 찍어, 영웅봉색.
야, 날씨 형 혼자 남았어.
어?
야, 소고기 파티다.
알려줘. 파편이 밀려나간다 이런 젠장.
날씨 형 버티면 이겨, 버티면 이겨.
알리스타!
알리스타.
알리스타!
저 형 넘어졌는데 다시 일어섰어, 순간이동하면서. 안돼 형.
날씨 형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요.
오, 좋다, 좋다. 3명 남았다, 3명 남았다. 날치 형이 5대1 세이브 할 수 있다.
알리스타!
지금 미친 듯이 달린다, 진짜.
알리스타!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개빠르다, 개빠르다. 뭐지? 뭐지? 이 사람의 움직임이 보이지 않아.
쏴.
이 사람의 움직임이 보이지 않아. 느낄 수 없다. 아니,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계속 움직여야 돼요.
완료에 다친다. 완료에 다친다. 완료에 다친다.
야야야, 쟤네 진심이야. 레아이다이 진심으로 이기고 싶어해.
야, 저 녀석은 지금 스타리그 경기장이라고.
근데 허공에
거기서!
이 형 다시 체력을 수급했어.
거기서라 소고기!
방금 날아갔다.
미노타우루스 성민포!
어디 갔어?
준호, 준호, 준호!
와.
분명 비행기한테 들어가셨는데 어디로 사라지는 거야?
준호다, 준호다.
안돼, 안돼, 안돼.
오, 잡힌다, 잡힌다, 잡힌다. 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이거 뭐야?
하세기, 하세기.
우리에게 돈!
도리에게 돈!
잘 큰 야스오다.
레알이 어디 가나?
잘 컸다, 핵 잘 컸다.
하지만 야스오는 야필 폐지.
아니, 과연 그럴까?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하세기!
지금 목탁!
과학이란 걸 보여줘!
목탁, 목탁!
알았으면 끝까지 진지해줘!
야필패는 과학이란 걸 보여줘!
목탁!
진지해줘, 진지하게.
이거 선방 필승이다! 선방 필승이다!
하세기!
또!
뭐해, 이거 뭐해.
목탁!
뭐야,
소리에게 돈!
와, 이걸 날치 형이.
침대는 과학이야, 이 새끼야!
사이타마한테.
AP 알리스타고요.
어쩐지 힐하더라 자꾸.
이것이 연륜의 힘인가?
이건 네가 못한 거야.
네가 못하는 거야.
나 pentakill이야?
네, pentakill이고요.
아, 내 손에는 피 한 방울 묻히지 않았다.
형이 길을 알아요. 아, 그래도 나 좀 줄였다.
좋아요 하시죠.
아, 그러네요.
<laughs> 지금 승리에 도취돼 있어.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